안녕하세요. 현이튜브의 수현입니다. 오늘은 건담샵에 갈 거예요. 고고! 현이튜브. 되게 못생긴.
아직도 이-
어, 귀여워. 아빠 황금 건담 만들기. 와, 이쪽에도 있네. 뭐야?
응.
너 왜 안에서 나오니? 키티.
저기 다야.
마징 칼도.
엄청 많지?
아빠 잠깐만. 아빠 이거.
응.
아빠 여기에 있는 건 이거? 이건 누구지? 혹시 아, 이건
이건 어때?
아빠 어떻게 얼굴을 세 개를 다 만들 수 있어 이걸로?
응.
어떻게 이거 얼굴을 이렇게 이걸로 합체?
합체하는 거야. 응.
얼굴이 하나밖에 없는데.
응. 하나는 얼굴, 두 개는 몸통.
아빠 저 엄청 투명해. 어떤 걸로 날아간 거야 도대체? 야, 여기 있다.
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?
응. 어, 어.
허!
보여줘야지. 이거, 이거 살 거라고.
괜찮다. 이거 살 거예요. 허!
이거 왜 사는 거예요?
어, 이거 공룡 만들어.
공룡 만들.
뭐야, 하트도 있는 거야?
응.
우와!
응.
안녕히 계세요. 이걸 만들 거. 이걸 바로 만들 거. 이걸 바로 만들. 현이튜브.